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법대나 의대 입시와 마찬가지로 비즈니스 스쿨 입시도 경쟁이 치열합니다. 일부 top MBA 프로그램의 합격률은 최저 6% 정도입니다. 비즈니스 스쿨 진학에 관심이 있다면 준비하기 가장 좋은 때는 바로 고등학교 시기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먼저 비즈니스 스쿨에 진학하기 위해서 필요한 스킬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성공적인 비즈니스 프로페셔널이 되기 위해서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필수입니다. 이때 커뮤니케이션이란 말과 글쓰기 모두를 말합니다. 사람 상대가 기본인 분야이기 때문에 화술과 설득력을 갖춰야 할 뿐만 아니라 탁월한 작문 능력이 필요합니다. 리더십과 팀워크, 문제 해결 능력, 비판적이고 분석적인 사고, 결단력, 시간 관리, 계획성, 수리 및 데이터를 다루는 스킬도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시대가 시대인 만큼 거의 모든 분야에서 성공적인 전문가들은 테크놀로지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언급한 스킬들을 고등학교 때부터 염두에 두고 개발한다면 비즈니스 전공이나 비즈니스 스쿨 진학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성공적인 비즈니스 프로페셔널로서 살아가는 데 큰 자산이 됩니다. 그렇다면 첫 단계로 고등학교에서 어떤 수업을 듣는 것이 좋을까요? 비즈니스 스쿨은 수리와 언어 양쪽에 능한 학생을 원합니다. 이 말은 수학과 영어 모두 높은 수준의 수업을 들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고등학교에서 public speaking을 제공을 한다면 이 같은 수업에 등록하는 것도 좋은 생각입니다. 또한 컴퓨터와 비즈니스 관련법, 경제학, accounting, business management, 기업가 정신, 마케팅 등의 선택 과목을 학교가 오퍼한다면 이런 수업을 수강할 것을 추천합니다. 카운슬러에게 어떤 비즈니스 관련 수업과 finance 관련 수업을 내가 신청할 수 있는지 물어봅니다. 물론 이런 수업을 단순히 수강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성적을 받고 배우면서 가능한 많은 정보를 흡수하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둘째, 과외 활동은 어떨까요? 대부분 고등학교에는 비즈니스 관련 클럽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Business Professionals of America, 미국의 미래 비즈니스 리더들 FBLA, National Business Honor Society, 리더십 개발에 초점을 둔 National Beta Club, 기업가 정신 클럽, 커뮤니케이션 함양에 도움이 되는 Speech and Debate Club 등이 있다면 이 중 한 개 조직에 가입할 것을 추천합니다. 이런 클럽에서 활동을 하면 값진 기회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 개발과 리더십을 함양하는 활동, 또 비즈니스 관련 워크숍과 세미나에 참석하는 기회, 비즈니스 프로페셔널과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기회 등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과외 활동에 참여하면서 소통 능력과 팀워크를 키우고 경제와 파이낸스, 테크놀로지에 대한 감각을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셋째는 멘토를 찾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비즈니스 프로페셔널 중에 특별히 존경하는 인물이 있는가? 이 인물이 자신의 철학과 경험, 비전을 담아서 쓴 책이 있는지 알아보십시오. 미국이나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이 아니더라도 지역사회에서 본받을 만한 사람이 있다면 연락을 해서 혹시 나에게 멘토링을 해줄 의사가 있는지 문의를 하십시오. 직업 현장에서 쉐도잉을 하거나 인턴십 기회를 얻을 수 있는지 알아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야든 멘토를 갖는다는 것은 해당 분야에 대한 지식과 통찰, 교훈을 얻을 수 있는 최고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넷째는 인턴십이나 여름 프로그램을 통해서 비즈니스 분야에 대한 경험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미래의 비즈니스 프로페셔널에게 실제 세계의 경험은 가장 가치 있는 배움이자 교사라 할 수 있습니다. 인턴십의 기회를 알아보고 비즈니스와 관련된 여름 프로그램에 참가를 해 보십시오. 인턴십을 하면서 비즈니스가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장에서 만난 사람들과 네트워킹을 하고 매일 각자의 역할이 어떤 일인지 목격을 하며 심지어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 분야의 entry level 일을 맡아서 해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 학기 중에 인턴십까지 하면서 학업을 병행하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여름방학 동안 인턴십을 해봅니다. 다른 옵션은 비즈니스나 기업가 정신에 대한 여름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프로그램에서는 회사를 설립하고 관리하는 것이 무엇인지 경험하는 기회를 제공을 합니다. 저명한 비즈니스 프로페셔널들이 초청이 되어서 참가자들에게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프로그램 참가자들이 실제적인 문제에 직면했을 때 어떻게 이것을 해결할 것인지 질문을 던질 것입니다. 이처럼 인턴십이나 여름 프로그램을 경험을 해보면 내가 정말 비즈니스 전공을 추구하기를 원하는지 좀 더 직접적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리더십 경험을 쌓는 것입니다. 리더십은 비즈니스 전공자와 비즈니스 프로페셔널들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리더십을 개발하기 위해서 특정 클럽이나 활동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어떤 클럽이나 조직에 참여하든 그 조직을 이끌어가는 리더십 역할을 맡아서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스포츠팀에 소속이 되어 있다면 캡틴을 맡거나 학생회 소속이라면 임원을 맡도록 노력을 해봅시다. 그러나 리더십 역할이 반드시 공식적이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Club officer가 아니더라도 리더십을 발휘하고 함양할 기회는 많습니다. 클럽 발전에 도움이 되는 아이디어를 팀원과 함께 나누고 행사를 주도적으로 운영하는 경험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